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그 제주반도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 시작 전에 중요 전달사항 한 가지 있습니다. 그 요번에 오월 이십일 오늘부터요, 오월 삼십일일 이번 달 말일까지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칠구공삼에 사구삼육 번호로 문자 제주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요, 이 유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말일까지죠. 어, 진행되는 대규모 수주공시 진행 종목 전부 다 하고 단기급등 대비 정보를 전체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유월 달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유월 달에는 특히나 공시가 좀 많이 발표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기존에 문자를 보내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문자 보내주셔서 받아가셔야 되고요. 자료 받으시면은 뭐 아시겠지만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까지 전부 다 적어서 보내드립니다. 근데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본인이 생각하신 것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으시니까 그대로만 좀 따라서 해주시고요. 이 박스권 장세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힘들어 하셔서 이 기간을 좀 잘 넘기셔야 하기에 요번에 특별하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구독하고 좋아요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어, 전부 다들 이 자료는 꼭 받아가십시오. 어차피 지금 유월 달을 준비해야 되는 시즌이기 때문에 받아가시고, 어, 좋은 수익 나오셔가지고, 어, 유월 달에도 좀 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주반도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마이너스 영 점 팔팔 퍼센트 정도 빠지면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고요. 얇은 봉 나오고 나서 두 번 연속 좀 빠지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제주반도체 해당 종목에 대한 크게 이슈는 없습니다. 지금 뭐 실적 부분도 괜찮게 나올 거라고 말하고 있고, 하지만 이제 오늘도 HLB가 조금, 어, 하한가를 맞으면서 그게 이제 코스닥 시장에 전체적으로 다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오늘 오전장 어떻게 진행되는지부터 좀 확인 처리를 좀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종목 보고 그리고 미국 시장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선물 매수폭 확대하면서 이제 코스피는 지수 이제 어 잠시만요. 지수 이제 상위 기업들의 상승이 견인 중이고요. 선물, 선물에 연동된 비차익 매수세 코스피는 상대적으로 좋은 흐름입니다. 반면에 어, 코스닥은 HLB 이제 하한가 여파의 약, 여전히 약세를 보이는 중입니다. 지수 낙폭의 절반 이상이 HLB 한 종목이 끌어내렸고, 이제 장중 하한가가 풀렸던 모습 보이면서 거래대금도 코스닥 전체 거래대금의 사분의 일 정도가 쏠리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네, 이렇게 돼 있고요. 다만 이런 시장에서도 오랜 기간의 기관의 코스닥 순매수는 분명 주목할 만한 상황입니다. 특히나 실적 개선 어, 기대되거나 좋은 흐름 보이는 기업들로는 계속 수급이 유입되는 뭐, 유, 유입이 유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수에 너무 연연하기보다는요, 계속 업황이나, 어, 실적에 집중하는 방향으로 대응해 나가셔야 할 때고요. 코스닥 오후장 반등 나오게 기대하면서 금일 기관들이 주로 사모으는 개별 기업도 좀 잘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여기 HLB 그룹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코스닥 시장이 그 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보면은 뭐 몇 개 종목 빼놓고는 전체적으로 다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행인 거는 HLB 이 해당 본사, 본 그룹 빼놓고 나머지 상장되어 있는 HLB 뭐 테라퓨틱스나 제약이랑은 하한가가 지금 좀 풀렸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이 이제 마지막 좀 하한가를 맞는 시기가 아닌가라는 평가를 해볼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투자자별 매매동에 한번 제주반도체 보도록 하면은요. 네, 이제 외국인 포지션이 오늘 같은 경우에도 하한가로 HLB 하한가로 약세가 나오고 있지만 계속적으로 수급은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어, 매수 비중은 더 늘리고 있는 상태로 보고 있고요. 연기금 같은 경우에도 좀 받치고 있는 거고, 지금 이슈가 유월 달에 다시 한번 공매도가 재개가 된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부 종목부터 해가지고 어, 공매도를 다시 한번 재개한다라는 이제 이복현 금감원, 금융감독원장의 이제 얘기가 나왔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시총 상위주 위주로 해가지고 이제 먼저 뭐 이조 원대 아니면 삼조 원대 이상 시총 갖고 있는 종목들부터 해가지고 어, 공매도를 다시 시작하겠다는 얘기 나올 텐데, 제주반도체는 특별히 뭐 걱정할 필요는 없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거기 부분에서는. 그리고 아직까지 집중 물량 자체가 여기에 뭉쳐져 있는 게 뚜렷하게 보입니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지금 이만 이천육백 원 여기 부분에서는 이 물량 자체가 물려있는 부분 여기 두 군데잖아요, 솔직히. 그리고 전체적으로 크게 보면은 네, 크게 보면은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부분에서 가장 크게 물량이 물려있고 물려있고 여기 물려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그냥 제가 따로 말씀드린 차트만 보셔도 참 매수할 만한 자리인데, 여기서 이제 매수가 들어갈 때 가장 중요한 게 이 기업이 더 이상 밀리지 않는 실적이 받쳐주는 거냐, 두 번째는 차트가 그런 모양이 되는 거냐, 세 번째는 미래 가치가 있는 거냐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실적 부분에서는 어, 전년도가 백구십팔억, 이번 연도가 사백칠억 정도 이제 영업이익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태고, 차트 부분에서는 핵심도 하단 부분에 되어 있는 게 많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비브이도 빠지지 않고 있고 거래량도 나오지 않으면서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얇은 봉이 여러 번이 나와야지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왜 그러냐면 얇은 봉은요, 얇은 봉이 이제 이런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주가를 내리칠 때도 더 이상 내리치지 않으려고 주가가 좀 빠졌을 때 담는 물량이 있는 거고요. 주가가 올라갔을 때는 그동안에 기다렸던 많은 뭐 물량들이 이제 차익 실현이나 아니면 이, 이 정도면 팔자, 그만 도망가자 하는 물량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매수와 매도가 굉장히 많이 싸우는 건데, 결과적으로는 이 얇은 봉이 여러 번 나왔을 때 이 털어서 나가야 될 물량들이 있습니다. 나가, 그러니까 거의 보면 단기 투자자들이 그런 물량이죠. 그런 나가야 될 물량들은 바로바로 이때 다 나갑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나가야 될 물량이 나가 있, 나가야 될 물량이 나가버리면은 이제 수급만 들어오면은 다시 한번 주가에 대한 급상승이 일어나는 모멘텀이기 때문에 지금 얇은 봉이 여러 번 나왔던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서도 이 차트 모양 자체에서도 이제 핵심도 하단 부분도 터치가 돼 있고 지금 이십일선도 계속적으로 타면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차트 모양에서도 괜찮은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제 미래가치 부분을 한번 체크를 해드리면은 어차피 이제 에이치비엠 쓰리가 이제 요번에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한테 엔비디아가 납품 공시가 나와가면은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 팹리스 부분에 대한 거는 제주반도체한테 일정 부분 요청을 넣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반도체 공장이라는 거는 그동안에 전통적으로 해왔던 회사하고 쭈루룩 이어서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 왜 그러냐면은 그게 잘못돼가지고 칩 부분이나 설계 도면 부분에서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으면은 끝에 테스팅 장비를 테스팅 장비를 전체 다 고, 교체를 해야 돼요. 근데 테스팅 장비를 교체하는 게 한두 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그동안에 들어있던 장비 부분에 대한 레일을 그대로 맞출 수 있는 회사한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 팹리스 부분도 제주반도체에서 수주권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이 모든 게 지금 하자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는 더 핵심도 부분 뭐 제가 이만 육천칠백육십이 원, 삼만 삼천육백구십 원, 삼만 칠천이백육십육 원 이렇게 가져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지금 매수를 들어가는 입장에서는 하방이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면 하방이 더 이상 빠지지 않을 거냐, 이렇게 모멘텀을 갖고 가는 종목들은 대부분 하방이 빠지질 않습니다. 진짜 우리나라 전쟁 나가지고 북한이 쳐들어왔다 하지 않는 이상은, 아니면 옛날에 코로나처럼 그런 일이 있지 않는 이상은 하방이 빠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여기 구간에서는 좀 매수가를 가져가시는 거를 전 적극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일 차 목표가는 이만 육천칠백육십이 원 여기 한번 보도록 하고, 여기에서 모멘텀 보여서 뚫리도록 하면은 삼만 삼천육백구십 원까지 한번 끌고 가가지고 좋은 한번 자리를 가져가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핵심도 상단을 뚫릴 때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 제가 계속적으로 체크를 좀 해드릴 거고요. 미국 시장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가 처음으로 사만 선을 넘어서는 등의 뉴욕 증시는 사 주 연속, 어, 상승세를, 어, 이어갔습니다. 연준의 금리 인하에 대한 희망을 다소 불러일으킨 일련의 인플레이션 보고서 이후에 에스앤피 오백은 이월 이후 가장 긴 주간, 어, 상승률을 어, 기록했습니다. 기업들의 강력한 일 분기 수익이 상승을 촉진을 했고요. 이제 시장의 초점은 인공지능 붐의 상징인 엔비디아 등 다음 주 수요일에 실적 발표 옮겨졌습니다. 지난 이틀 동안 상승세가 주춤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여전히 이천이십사 년 어, 최고의 한 달을 향한 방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오천삼백 어, 근처에서 맴돌았고요. 메가캡은 테슬라 상승하고 어, 엔비디아가 하락하는 등의 혼조세를 보였고요. 밈주식의 대표주자인 게임스탑은 최대 사천오백만 주를 어, 매각하려는 계획으로 인해서 급락을 했습니다. 레딧은 오픈에이아이하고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뛰어올랐고요. 어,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는 실적은 투자들의 깊은 인상을 남기지는 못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클라우드 고객에게 엔비디아의 대안으로 에이엠디를 검토한다는 소식에 엔비디아가 이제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서 나스닥 백 지수는 약세를 좀 보였고요. 이는 엔비디아의 이제 공급 칩, 칩 공급의 수요 대비가 부족하면서 어, 고객들의 대기가 늦어지는 점을 감안한 조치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기초소재나 금융, 소비재 등의 강세를 보였고요. 유가 상승의 에너지주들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테크업종은 엔비디아의 부진의 약세를 보였고, 국채금리 상승으로 유틸리티나 헬스케어, 부동산 업종의 약세를 보였습니다. 주요 이티에프는 혼조세를 보였고요. 어, 이 정도 해가지고 이제 미국 시장은 뭐 엔비디아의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에이엠디 이쪽으로 이제 칩을 사용한다는 내용이 나면서 좀 하락했고, 마이크로소프트의 거의 보합권입니다. 구글 약간 올랐고요. 아마존도 거의 보합권이고 테슬라 약간 상승한 수준입니다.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가 나쁘진 않았는데요. 오늘 이제 우리나라 시장은 조금 다른 변동성을 보이고 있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어, 코스피는 오늘 시장이 좀 괜찮네요. 그래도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 중심으로 올라가고 있고, 코스닥 이제 HLB 여파가 좀 큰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제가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요번에 오월 이십일 날부터요, 오늘부터요, 어, 요번 달 말일 삼십일 일까지 어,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칠구공삼에 사구삼육 번호로 문자 제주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요, 이 유월달 이제 저희 준비해야 됩니다. 유월달에 진행되는 대규모 수주공시 진행 종목 전부 다 하고 단기급등 대비 정보를 전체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만 기존에 문자 보내신 분들도 다시 한번 좀 문자 보내주셔야 되고요. 자료 받으시면은 거기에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까지 다 적혀져 있습니다. 그대로만 좀 따라서 하셔야지, 여러분들께서 따로 판단하셔서 하시면은 저희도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보내드리는 그대로만 좀 따라서 해주시고요. 어, 그, 아, 제가 카카오톡방하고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합니다. 제 거 영상 밑에 설명란에 보시면은요, 그 텔레그램방 어, 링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첫 번째로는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해가지고 문자 제주라고 보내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텔레그램방 링크 통해서 무료 입장하시면은 어, 제가 옆에 보이시는 것처럼 실시간으로 매수가, 매도가, 골치 아픈 종목 분석, 그리고 저희가 추천드린 종목에 대한 추적 이런 거 다 하나하나 다 해드립니다. 저희 직원 여섯 명이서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께서도 꼭 참여하셔가지고 좋은 수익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어, 마지막으로 지금 인쇄소 요청을 넣었긴 했는데 그 기술적 분석하고 세력 평단가 계산 이거에 대해서 많이들 요청하시는데 이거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제주 넣으시면은 제가 책이나 유에스비로 해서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 여러분들 맨날 말씀드리지만 발송 처리 문자 보내시면 기한은 일주일 정도 걸리고 나서 수령하실 수가 있으신 거고요. 음, 조금 있으면 이거 유료로 바뀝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이제 결정 난 건데요. 어, 지금은 무료인데 저희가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서 이제 곧 있으면 유료로 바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유료로 바뀌기 전에 좀 문자 보내주시고요. 차트 모양 하나하나 돼 있고 오비브이, 투자자 매매 동향, 수급상황 하나 다 돼 있습니다. 이게 칠백 개가 넘어가고요. 이게 천 개가 넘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꼭 참여 어, 문자 보내셔가지고 다들 받아가시고요. 아마 매수 매도하실 때 그 어떤 것보다도 잘 정리돼 있고 편안하실 겁니다. 저는 이제 진교수 여기는 그 저는 절대로 금전적 요구나 물질적 요구를 하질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전부 다 무료로 운영이 되니까요. 편하시게, 맘 편하시게 좀 참가하셔서 하시면 되시고요. 제가 이제 지향하는 거는 주식 투자에 분명 긍정적인 방향이 많습니다. 자산을 불릴 수도 있는 거고 노후 자금을 만들 수도 있는 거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올바른 방향이나 그런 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좀 알아주시고요. 저는 제주반도체 매도하는 순간까지 관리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